효소를 강화하는 식사법을 했을 때 정말 많은 이제 암 환자도 개선이 되고 간경화 말기도 좋아진 사례들이 있습니다. 효소를 강화하는 식사법을 했을 때 정말 많은 이제 암 환자도 개선이 되고 간경화 말기였던 선재 스님도 효소가 풍부한 그런 식사를 했을 때 간경화 말기도 좋아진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효소가 충분한 식사를 하는 방법 여섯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일단 충분한 효소가 있는 아침 과일 식사입니다. 네, 제가 늘 강조하고 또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식사법이고 저와 저의 가족들이 이제 팔 년째, 팔 년 이상 계속 꾸준히 하고 있는 식사법입니다. 아침에는 소화 효소를 자극하는 밥이나 빵보다 효소가 충분히 있는 식사를 하게 되면 일단 소화기관을 쉬게 해주면서 오히려 영양소도 더 공급을 해줍니다. 아침에 복잡한 식사하지 마시고 꼭 제철 과일로 오백 그램 정도의 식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점심 식사에 이것을 좀 추가하시면 효소가 충분한 식사가 됩니다. 신선한 채소류, 해조류 곁들이는 식사입니다. 어, 이런 식사를 할 수 있는 식당도 있어요. 찐 양배추나, 어, 다시마나 뭐 미역, 곰피 같은 해조류가 나오는 식당 있죠. 또 좀 쌈채소들이 있는 식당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상담을 하게 되면, 어, 외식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정말 이렇게 방울토마토 열 개라도, 뭐 당근 스틱이나 샐러리 스틱 같은 거 한 서너 개라도 먼저 드시고, 어, 식당에서 나오는 식사를 하시도록 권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어, 토마토나 채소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또 효소를 보충해 줍니다. 식사 중에 먹는 가열식, 가열조리식에 있는 식사들의 소화 효소를 보충해 주기 때문에 소화가 훨씬 더 편해지죠. 또 식사에 들어있는 첨가물들도 해독해주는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번거롭지만 내 몸을 위해서 좀 간단한 노력 정도는 조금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행복하게 해주는 시간인데요. 오후 한 네 시 정도에 견과류 간식을 먹는 겁니다. 네, 견과류도 역시 자연에서 살아있는 형태 또는 간단하게 이제 구운 형태로 먹, 먹기 때문에 견과류 안에 들어있는 단백질과 또 지방이 우리 몸에 상당한 영양소를 공급을 해줍니다. 견과류 속에 있는 단백질이나 지방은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일단 좀 빵이나 과자가 당길 때 한번 드셔보세요. 네, 우리가 한 오후 네 시쯤 되면 뭔가 좀 먹고 싶은 좀 시간이 되잖아요. 이때 고소한 견과류를 먹으면 빵 생각이 상당히 많이 사라집니다. 일단 좀 포만감도 상당히 많이 들어서 여러 가지 음식을 먹고 싶은 욕구를 상당히 줄이게 돼요. 그리고 견과류 안에 들어있는 뭐 비타민 이나 셀레늄 이런 성분들은 또 우리 몸에서 좋은 호르몬들을 만들어내는 원료가 되기도 합니다. 또 지방이 들어오면 우리 몸의 세포에 들어있는 이중 지질막인 세포막의 구성분이 되고 또 호르몬의 원료가 되고 또 뇌세포의 구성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섭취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하루 뭐 견과류 이렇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좀 신선한 상태의 것으로 한 팩 또는 두 팩까지 드셔도 괜찮으니까요. 오후 간식으로 견과류 간식 꼭 챙겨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네, 네 번째 효소가 강화되는 식사법으로는 저녁 식사는 좀 간단하게 좋은 기름을 섭취하는 채소 오일 볶음입니다. 일단 저녁 식사를 또 너무 배부르게 <laughs> 먹으면 네, 효소가 많이 고갈이 됩니다. 그래서 좀 효소를 아끼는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좀 간단하면서도 그래도 적당한 포만감 있는 식사, 너무 또 배고프면 또 야식을 또 먹게 되잖아요. 그래서 적당한 포만감도 있는 식사가 좋은데요. 여기에 저는 추천하는 게 채소 올리브오일 볶음에 견과류를 좀 뿌린 정도의 요리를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채소는 한 세 가지 정도가 좀 좋습니다. 뭐 당근, 브로콜리, 양배추, 뭐 여기에 뭐 가끔씩 샐러리나 뭐 양파나 내가 좋아하는 뭐 호박이나 때로는 뭐 단호박을 좀 살짝 넣어도 괜찮습니다. 이런 채소들 중에서 한 세 가지 정도를 선택하시고 올리브오일이나 들기름 두 스푼에서 세 스푼 정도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 정도를 드셨을 때 생각보다 포만감도 있고 또 소화가 잘 되는 식사가 됩니다. 여기에 좀 너무 밥을 많이 추가해서 또 드시면 탄수화물과 기름이 섞이면 또 살이 찌니까 밥은 단호박 정도로만 좀 제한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여기에 좀 견과류, 만약에 낮에 좀 못 먹은 날에는 견과류를 좀 같이 뿌려서 드시면 고소한 맛도 살리면서 배가 적당히 부른 효소가 공급되는 저녁 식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 효소 강화 식사법은 배달 음식을 먹었을 경우의 대처법입니다. 어, 완벽하게 백 퍼센트 늘 우리가 지킬 수 있으면 좋겠지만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여러 일을 하면서 우리는 스트레스라는 걸 받기 때문에 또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으로 또 배달 음식 또는 외식, 또 나도 모르게 야식을 먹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기억해 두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런 음식을 먹더라도 이후에 똑똑하게 해독하자입니다. 해독을 기억해 주세요. 네, 해독을 하면 크게 우리 몸이 나빠지는 일은 없습니다. 물론 잘 지키면 좋겠으나 네, 우리의 의지가 <laughs> 여러 환경에 의해서 바뀌다 보니까 네, 저 역시 뭐 외식을 하게 되는 경우 이렇게 꼭 대처를 하는데요. 네 가지 해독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누구나 알고 있는 기본 상식인데요.
물입니다. 물을 일단 먹어야 우리 몸에 쌓인 독소들이 물을 통해서 배출이 됩니다. 그래서 외식을 한 경우에는 좀 어느 정도 소화가 되시면 물을 좀 충분히 드셔서 몸속에 들어있는 첨가물이 빠져나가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해독법으로는 채소즙입니다. 이때는 과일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예, 채소즙에는 당분은 일단 없고 굉장히 많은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외식을 하거나 야식을 하게 되면 일단 나트륨이 굉장히 많은 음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 약간 맵고 짠 음식이 좀 당기잖아요. 이 나트륨을 빼내기 위해서는 우리 세포막에 나트륨 칼륨 이 대사에 의해서 많은 칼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채소를 그냥 씹어 먹긴 참 어렵잖아요. 그래서 채소즙의 형태로 한 백오십 밀리리터에서 이백 밀리리터 드시게 되면 칼륨이 굉장히 많이 몸에 저류된 나트륨을 제거해줘서 일단 몸에 무리도 없고 부종도 제거가 되는 아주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네, 세 번째 해독법으로는 숯가루 해독법입니다. 네, 숯은 어, 우리나라 뭐 전통 대대로 뭐 어디 장독에 두기도 하고 뭐 공기 정화용으로도 둬서 해독 효과가 있는 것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숯을 먹는 숯으로 만든 활성탄 숯이 있습니다. 이 활성탄 숯은 식용숯이고요. 이 숯 안에는 굉장히 많은 다공이, 공기 구멍이 형성이 되면서 탄소 입자가 몸속에 들어있는 독소 성분들, 배출해야 되는 첨가물들을 흡착시켜서 몸 밖으로 빼내줍니다. 차콜 캡슐 형태로 나오는데요. 이것을 외식 후에 드시면 속이 굉장히 편안하고 몸에 무리가 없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해독법으로는 숯가루 해독제와 비슷한 이제 검은 숭늉입니다. 누룽지 집에 있잖아요. 이걸 좀 더 태워서 한 팔, 구십 퍼센트 더 태우면 이제 검게 되는데 이것을 우려낸 물을 마시는 겁니다. 숯가루 차콜 캡슐처럼 검은 누룽지에도 상당히 많은 이 탄소 입자가 생기면서 노폐물을 흡착시켜서 내보내줍니다. 또 우리 숭늉하면 먹기가 편하잖아요. 또 맛있고 구수하기도 하고 해서 이 숭늉물을 계속 식후에, 외식한 후에 또는 다음 날까지도 계속 마시게 되면 몸속에는 노폐물이 빠집니다. 상담을 했던 어떤 분의 경우에는 상당히 몸이 잘 붓는 분인데 이 검은 숭늉물을 마시면서 붓기가 빠지고 또 이걸 안 마시면 다시 붓고 이런 이제 것들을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또 아토피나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 분들도 일단 몸에 뭔가 염증물들이 만들어지면 몸이 굉장히 이제 괴로워집니다. 염증의 원인이 되는 독소들을 제거를 해주기 때문에 이제 면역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도 이 검은 숭늉물이 상당히 많은 해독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해독법만 잘 기억을 하셔도 똑똑하게 외식을 하면서도 잘 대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대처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몸의 독소가 계속 축적이 되면서 간도 망가지게 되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뭐 다양한 이제 뭐 피로라든지 두통이라든지 어깨, 어깨 결림이나 여러 이제 몸에 불편한 증상들이 따라오게 되는 거죠. 여섯 번째 효소 강화 식사법은 이제 동물성 단백질은 최상급으로 가끔 즐겁게 먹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고기 많이 좋아하시죠? 그런데 일단 고기를 많이 먹을 경우에는 몸에서 노폐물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식물성 단백질과 또 동물성 단백질은 좀 차이가 있는데요. 노폐물이 상당히 많이 생기는 것이 바로 동물성 단백질입니다. 사람의 소화 효소에 더 적합한 단백질은 동물성보다는 식물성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동물성 단백질을 나는 절대 포기를 못한다. <laughs> 또 많은 분들이 또 고기를 좋아하시다 보니까 그래도 그럴 경우에는 이제 내 몸을 생각해서 일단 고품질의 뭐 예를 들면 목초우라든지 어, 항생제를 좀 먹지 않은 동물이라든지 해서 고품질의 이 고기를 드시고 내가 먹는 횟수보다도 한 절반 또는 뭐 삼분의 일 이렇게 가끔 즐기시는 것을 꼭 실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명의로 알려진 신야 히로미 선생님도 보통 때는 거의 이제 식물성 중심의 식사를 하시지만 고기를 먹고 싶은 마음을 거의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를 이제 먹는다고 하는데, 그럴 때는 아주 고품질의 <laughs> 예, 고기를 드신다고 합니다. 고품질의 고기를 횟수는 좀 줄이고 일단 만족도를 높여서 고품질의 고기로 가끔 즐겁게 드시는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랬을 때는 몸이 고기를 소화시키는데도 엄청난 소화 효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효소가 고갈되지 않고 몸에서 잘 유지가 되는 건강한 몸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